어서오세요. 땅꾼티비입니다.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 넘버원 채널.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땅꾼TV 오늘의 부동산 매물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땅꾼티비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구미시 지산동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금호여자고등학교, 지산초등학교, 구미보건소, 지산동 행정복지센터, 지산파크 골프클럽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육 차선 선산대로에서 백삼십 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토지 전면 길이가 약 삼십이 미터로 길며 십 미터 포장도로를 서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밭으로 이용 중에 있으며 앞쪽으로 낮은 야산이 있고 주변으로 단독주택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총 이백오십일 평으로 분할 매매 가능하며 주택용지로 좋은 매물입니다. 건축 관련 기반시설들이 모두 인입되어 있어 바로 건축 가능하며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구미 시내와도 멀지 않아 교통과 생활환경이 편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십사만 이천 원입니다.
최근 도로 개통으로 낙동체육공원까지 바로 이어져 있으며 문성지구, 원평지구 개발로 향후 미래가치가 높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확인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대표전화 일오육육 오팔일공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매물 촬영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경상북도 구미시 지산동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토지 모양이 반듯하고 분할이 가능해 두개동 주택 건축이 가능합니다. 교통 학군이 뛰어나 생활 환경이 우수하며 진입이 편리합니다. 건축 기반 시설이 모두 인입되어 있으며 나대지 상태로 매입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상세 내용은 현장에 직접 방문해서 확인 바랍니다.
빠른 업로드, 다양한 매물, 땅꾼TV 채널에서 바로 확인하세요. 매물 문의 또는 촬영 문의는 일오육육 오팔일공으로 연락 바랍니다.